반갑습니다. 저는 보건복지부에 있는 노인지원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형진 주무관입니다.
자, 옆에 상이 있는데요.
네.
이 상은 주무관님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런 상을 받을 거란 생각도 못했고 그냥 단순히 주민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개선하는 게 재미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왔던 노력들이 차근차근히 쌓이다 보니까 이런 좋은 상을 저에게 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TF팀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처음 경험하는 국가적 재난이었습니다. 저희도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전자출입 연구라는 처음 적용을 했는데 어떻게 이거를 취합해야 될지 어떤 기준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정확한 자료를 만들어 보자. 실무자들한테 기준을 주고 그 기준에 의해서 자료를 받은 다음에 자료를 검증하고 전자출입 업무 초기 도입에 따른 문제점 개선 방안, 이렇게 제가 제안했던 것 같습니다. 원격복지상담소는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고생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해운대구에 있는 동사무소에서 민원 업무를 보고 있는데 이제 하지지체 장애인분들이 이제 멀리까지 오셔서 이제 서류를 신청하시고, 근데 또 서류 신청이 이제 한 번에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차 방문하는, 왜 또 와야 될까? 꼭 와야 될까? 화상으로 하면 안 될까? 상담도, 그리고 신청 접수도, 공중전화 부스, 요거를 협조받아서 거기다 컴퓨터를 놔두고 화상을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이제 끝까지 진행이 됐던 겁니다. KT가 있습니다. 거기를 그냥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이제 제가 보고서 간단히 만들어서 그냥 <laughs> 어르신들 그리고 지체장애인들 분들을 위해서 이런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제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이제 시행을 했던 부분입니다. 어르신들은 반응이 너무 좋았고요. 맞벌이 아주머님들 일을 하시다 중간에 나오기가 상당히 어려웠다고 하십니다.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자기 앞에 이거 너무 좋다고 <laughs> 편리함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편리함. 아무래도 왔다 갔다 하시고 없는 시간 쪽에서 나오시기 불편하시니까 안 한 것보다는 좀 나은? <laughs> 네. 뉴스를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어린이 사망사고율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특히 횡단보도에서 첫째를 데리고 초등학교 데려다 주는데 횡단보도가 있는 겁니다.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 당시 아이슬란드에서 뭘 했냐면은 횡단보도를 음향 효과를 줘가지고 튀어나와 있는 입체감 있게 자기도 모르게 의식적으로 속도를 줄이게 하는, 이거 괜찮다 해서 그 당시에 요걸 가지고 지금은 전국적으로 많이 퍼졌더라고요. 국회, 경찰청, 6개 지자체인가? 신문 기사로는 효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건 보고 제가 흐뭇했던 <laughs> 기억이. 이것도 이게 습관이 된다고 한 번 하면 자꾸 하게 돼서 <laughs> 제가 한 노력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피드백이 오니까 주민들이 감사하다는 마음, 주민들이 편하다는 그런 거, 좋은 생각을 했다라는 칭찬, 격려, 이게 묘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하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생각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왜냐면 퇴근을 못하니까 남들 다 퇴근하는데 저는 한두 시간 더. 근데 이 민원봉사 대상 받고 제가 느꼈던 거지만 우리 공무원들이 그러한 본인의 수고로움, 업무가 늘어나는 부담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요인, 의미가 되지 않을까. 공무원들이 그렇게 변함으로써 그 변화의 대상은 어차피 수요 대상자는 국민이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보다 편해지고 안전해지고 보다 더 개선된 대한민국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